자유일보 김녹수티비입니다. 어, 삼천 대 백 한파에도 대통령 관저 지킨 우파와 쭈그린 좌파. 자, 지금 사람들이 이게 Stop the steal 부정선거 어, 부정선거에 관한 글도 있죠. 부정선거 아우 가짜 국회. 자, 응? 보이나? 예. 알겠습니다. 어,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난 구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 주변에는 올겨울 최, 최고의 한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을 지키려는 보수 우파 시민 삼천 명이 예, 집결했다. 한파 파, 하, 반면 좌파 세력은 백여 명이 모인 것으로 그쳤다. 이날 오전 아홉 시 기준 한남동 부근에 영하 십일 도의 한파에도 닥, 닥쳤지만 삼천 명의 대통령 수호 집회 참가자들이 목패디, 목도리, 모, 모자, 은박 담요 등 중무장하고 모여들었다. 공수처의 간첩 습격에 대해 전날부터 밤샘 집회를 한 애국시민들도 많았다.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이 주도하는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운동, 국민운동본부 대국본과 신자유연대 등 탄핵 반대 및 대통령 수호 집회 참석자들은 관저와 가까운 루터교회 인근에서 태극기 성조기를 흔들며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싸우겠, 싸우겠다고 구호를 외쳤다. 자유발언대에 올라 마스크를 잡은 참여자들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는 정당했다며 윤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다. 헌정 질서를 행동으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등이 적힌 화환들도 근처 길가에 줄지었었다. 어, 촛불행동이 주도하는 탄핵 촉구 집회 참가자들은 백여 명이 소수 인원만 모여 관저 인근 볼보 빌딩 앞에서 이날 아침부터 농성을 시작했다. 이들은 내란 수재, 윤석열 체포 등의 구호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응원봉을 들, 흔들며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고 소리쳤다. 한편 이날 대통령 관저 입구는 공수처의 이 차 체포영장 집행에 대비한 듯 경비가 더욱 삼엄해지 모였다. 관저 철문 앞에는 버스 네 대, 쪽문에는 버스 두 대가 세워져 있고 철조망과 쇠사슬도 설치됐다. 뉴스티비였습니다.